무자인데? 아, 무오구나. 어머, 내가 한번 잘못했다.
네. 그럼 이 사주를 가만 보면은 특징적인 게 그닥 눈에 띄는 거는 없잖아요.
뛰는 게 없어요.
그럼 패스.
예, 예.
그 다음 두 번째.
근데 밑에가 다 지장간이 다 충충되는 거?
그럼 아, 그렇죠. 그거는 있죠.
그거 보여요.
예. 이게 어떻게 보면 충이 많다는 게 위에도 이 금이 있잖아요. 화극금 누르고 있잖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밑에가 충이 많다는 게 이 사람의 어떤 특징적인 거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보면 이 달을 보세요. 6월이잖아요. 그럼 6월에는 토가 토생금에서 설기가 돼요. 그죠? 그럼 이 토 자체가 약간 약해진다는 말이잖아요. 그런데 월을 유금이 잡았는데 이게 천간에 또 드러났어. 이게 신금이 록을 가지고 있잖아요. 뿌리를 갖고 있잖아요. 비견을. 그러고 있으면은 얘가 굉장히 강하다는 거죠. 그럼 여기 두 개에서 뭐가 깨진다?
요가
여기까지
얘기가 깨진다.
깨진다.
예. 그러면은 그래서 항상 강세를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유금이 있으면은 여기 또 자오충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강하단 말이에요. 월을 잡고 있어서 금이 강하단 말이에요. 그럼 금이 강하면은 얘를 밀어주겠죠. 그죠?
예, 그래.
그럼 금수가 강해지는 거죠.
네.
그러면은 얘가 약해지겠죠. 얘가 깨지겠죠. 그러면은 이 정화는 오화가 록이었는데 록이 수에 의해서 무너지니까 얘는 허해지는 거잖아요. 그런데 6월에 태어난 정화란 말이에요. 6월에 태어난 정화는 보다 빛이다, 빛. 그럼 얘는 인성이 화생토를 하지만 맹렬하진 않아요. 그죠? 힘 빠졌죠. 여기서 눌려댄, 내가 쳐야 되는 거 있죠. 얘 하니까 인성이 약하다. 그런데 인성이 약한데 목에서 목생활을 해줘야 되는데 목도 깨졌다.
아, 목도 깨졌다.
예. 그럼 어떻게 되냐? 무토 신약이죠.
신약.
오케이. 그러면은 용신을 뭘로 잡을까요? 용신을 신약이기 때문에 아니죠.
신약이니까 식재관. 아니. 아, 인성, 아, 맞아.
인성이나 비겁으로.
인성하고 기거.
네.
그러면은 화.
그러면은 이거랑 이거랑 있을 때 보면은 얘가 옆에서 이 힘든 거를 얘가 도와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물을,
그럼 얘를 인성으로 잡아야죠.
음,
그럼 정화를 용신으로 잡는데 정화가 너무 약해요.
네. 그러니까.
정화가 약하면은 희신은 뭐다? 용신을 도와주는 게 희신이다. 그러면 희신은 목이 되죠. 오히려. 그러면 얘 운은 어떻게 되나요? 목화로 흘러야 되죠. 물론 토가 와도 좋죠. 근데 이제 너무 약하니까. 인성이 약할 때는 이 비겁을 도는 이게 관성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왜냐면 우리가 인성이 약하면 관인상생으로 도우잖아요. 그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보면 목화로 들어가면 요 운이랑 예를 들어서 화운이랑 여기랑 요렇게 되는데 그럼 요 운이 정말 맞는가? 그럼 얘는 여기서 올 때 을신충을 하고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힘이 약하죠. 그러니까 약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운의 강도를 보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는 신금에서 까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얘는 많이 안 까여요. 갑목이기 때문에 뭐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밑에 지지에서는 묘미 합이 되니까 여기를 살려주잖아요. 예. 그리고 이게 토가 오면서 토극수도 또 눌러줘 버리잖아요. 그리고 오미 화가 되잖아요. 그럼 여기 발복하겠네요. 여기서 거의. 여기서도 목생화가 되고 또 생해주고 자오충이 되고 수극화에서 얘가 눌리지만 다시 오가 붙고. 그러니까 힘 빠져도 붙여주고 힘 빠져 이렇게 되면은 괜찮은 거예요.
그것도 괜찮아.
예. 근데 묘사 여기선 사유 합이 되니까 힘은 빠지지만 수극화 되지만 다시 여기서 살려주니까 결국은 이 운이 괜찮다는 거예요.
욕제가 괜찮구나.
예, 예. 근데 제가 여기서 이걸 표시를 안 했잖아요. 그거는 뭐냐면은 이 턴할 땐 항상 보셔야 돼요.
편할 때, 편할 때.
왜? 이 토잖아요.
토야.
무토에 토가 들어오면 좋은 거잖아요. 그런데 보면은 묘진 합까지는 오케이.
묘진합.
근데 월에 붙는 진유합이 더 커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얘 별 효과가 없어요. 그런데다가 진이 좀 진짜 수가 되잖아요.
진짜 수가 돼.
그럼 얘가 꺼져요.
꺼져버리는.
그런데다가 진이 들어오면 화가 식어요. 그럼 얘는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턴을 할 때는 무조건 좋다고 보지 마시고 일단은 이거는 다 해놓고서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를 한번 검증을 하고 넘어가세요. 그러면은 이 보면은 이 사람은 차 상관 용인인데 상관이 이 유금이에요. 유금이 인성을 쓰고 있다. 정화. 응? 그래서 희신은 즉 시의 관성이 된다. 왜냐면은 인성을 용인으로 하는데, 인성을 용신으로 하는데 인성이 너무 약하니까 인성을 도와주는 희신, 이거를 관성으로 쓰고 있다. 예, 이거 규칙적인 거예요.
비속론 토금상관이 기관성야라. 그러니까 토금상관을 쓰는 사람이 관성을 꺼린다고 하는 것은 그 일반적인 논리는 아니다. 일반인이 말하는 건 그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묘유가 충을 하면서 즉 인수가 무생조 지신이다. 묘유가 봉충을 하니까 저 인수를 도와주는 그 지신, 네? 정화를 도와주는 이 목이 묘유, 그러니까 도움을 못 받는 거예요. 인수가 도움을 못 받는 거예요. 자오가 충을 해서 사 상관이 득이 사령을 하고 있으니 자오가 충을 하면서 이 유금 상관이 월에서 날뛰고 있으니 지지에서는 금왕수생이다. 지지에서는 왕성한 금이 수를 다시 또 생해주고 있다. 목화는 충국 이진하고 목화는 이미 충을 당해서 극을 당해서 이미 기운이 다 빠져버려 있고 천간의 화토는 허탈한데 이치 이러한 이유로 독서가 미수하고 그런 경우로 정화가 너무 약하니까 공부가 잘 안 되고 록록 경영이다. 경영을 하는데도 힘이 들었다. 자연, 연, 희수가 불투간이다. 그러나 반가운 것은 물이 천간으로 드러나지 않은 것이다. 천간으로 드러났으면 정화까지 힘들죠. 그나마 안 된 거죠. 위 인문체 풍류하고 독서, 청어 독법하였으니, 청어 서법하였으니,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 이 사람의 인문체가 글을 쓰는 것들이 여기 해석은 좀 틀렸어요. 여기 읽었지만 팔리지는 못하고 하는 일이 고단하게 짝이 없었다. 이게 아니고 이 사람의 글자가 풍류가 유연하게 흘러가고 그리고 그 책을 쓰는 방법, 글을 읽는 서법 자체가 굉장히 맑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맞죠? 제가 말하는 게.
청어서법.
예, 예. 그래서 갱혐 다시 안 좋은 것은 중년에 오니 천간에 금수가 오니, 왜냐하면 천간에 용신을 두고 있는데 금수가 오면 안 되죠. 그래서 미면 유진안신이라 그 뜻을 펼치기가 어렵더라. 범 상관이 배인을 하는 것은, 상관이 인성을 쓰고 있는 것은 희용제 목화자가 목화를 용신으로 기뻐하는 자가는 기경 금수야라. 금수를 보는 것은 꺼린다라고 했는데, 이 사람이 제가 말씀드린 게 그런 거는 뭐냐면은 이 사람 사주를 딱 보면은 지금 얘가 어떻게 흘러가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잖아요.
화생토, 토생금, 금생금.
그럼 얘는 뭐냐면 약간은 배워서 상관생재, 상관생재.
관이, 얘가 관이 어디 목이잖아요. 관이 깨졌잖아요. 관으로 나가지 않는다는 거죠. 상관생재고 돈 번다는 거예요.
상관은 돈 번다.
그러니까 록록 경영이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경영하기가 힘들고 관소리 하나도 안 나왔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인문체가 풍류하고 그리고 독서가 뭐 청어 독, 그거는 뭐냐면은 인성을 가지고 이 사람이 상관을 쓰잖아요.
청할 같아.
그랬을 땐 상관이 강해야 돼요. 이렇게. 어? 인성보다 상관이 상하면 안 되죠. 인성이 상하지 않았잖아요. 상하지 않으면서 상관이 조금 더 세면 어떠냐면은 내가 자격증을 가지고 내가 상관을 쓴다는 거예요. 기술을 쓰건 내가 경영을 하는 방법을 하건 머리를 쓰면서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사람이 굉장히 똑똑해요. 상관, 그래서 이거를 아까 여기서는 상관 폐인이라 그랬잖아요. 상관이 인성을 마패처럼 차고 쓰게 되면은 사람이 굉장히 똑똑해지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그리고 이 사람이 월 상관을 쓰잖아요. 상관이 금생수로 흘러가잖아요. 멋지 않고 흘러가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식신으로 말을 하는 거와 상관으로 말을 하는 게 다른 게, 식신으로 말을 할 때는 내면적인 거를 읊어대요.
음,
그러니까 감수성, 감성적, 시, 소설 이렇게 나오는데 상관으로 표현을 하잖아요. 그러면 시대를 비판해요. 풍자해요. 꼬집어요. 말이 날카로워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그 날카로운 거를 금으로 쓰잖아요. 그러니 인문체가 풍류하다고 나오는 거예요. 말을 유연하게 하는데 그게 굉장히 핵심을 찌르죠.
핵심을 찌르는 거구나.
금이라는. 이게 뭐냐면 습이 아니고 조잖아요. 이것도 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 밑에가 자오묘유를 다 깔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굉장히 자존심이 강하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하는 말이 굉장히 단발마, 짧은 말을 하면서도 유금으로 딱딱 핵심을 찔러서 흘러가게 말한다. 착 알아듣게 말한다. 하지만 관으로 나가기는 어렵다. 그냥 상관생재하는 명이다. 그러니까 그게 없는 거예요. 관도.